어, 교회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더교회는 예, 젊은 세대를 향한 교회입니다. 이 젊은 세대를 향한 교회라는 것은 우리가 그들을 향해서 관심을 갖고 또 섬겨야 된다는 뜻입니다. 어, 그 이십 대에서 지난주에도 말씀드리긴 했는데 이십 대에서 삼십 대에서 기독교인 비율이 삼 퍼센트가 안 된다고 그래요. 우리는 그동안 이십 퍼센트라고 그러면서 다섯 명 중에 한 명이 교회 다닌다고 그런 얘기를 했는데, 우리가 그런 얘기를 하면서 자만하는 동안에 젊은 세대에서는 교회를 백 명 중에 세 명도 안 다닙니다. 그런 시대가 된 거예요. 이럴 때 우리가 젊은 세대를 향해서 잊지 않고 기도하고 또 그들의 관심사가 무엇인지 그리고 같이 관심을 갖고 섬기는 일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시작은 미약하지만 차-, 끝은 창대하다고 얘기하셨죠. 이것은 뭐 나중에 좋아질 것이다 그런 것보다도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품고 앞으로 나아가면 또 그 뜻이 선하다면 주님께서 선한 열매로 이끄신다는 겁니다. 우리 더교회를 통해서 아버지께서 선한 열매를 이루시기를 간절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두 번째 광고입니다. 오늘 예배 되게 좋죠? 그래서 저도 지금 십 년 만에 찬양인도를 하는 건데 <laughs> 예, 어, 긴장 엄청 돼요. 처음 하는 것처럼. 그런데 이제 제가 찬양인도에서 좋은 게 아니라 오늘 그 키보드를 헌물해 주신 분이 있으셔요. 예, 노한울 강은혜 성도님께서 우리 더교회 키보드를 헌물해 주셨어요. 그리고 오늘은 친히 반주까지 해주십니다. <laughs> 예, 그래서 예, 첫예 이렇게 드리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이제 드리고자 하는 예배는 뭐 이제 화려한 예배는 아니지만 어, 음악적인 부분도 사실 중요합니다. 영감 있는 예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찬양을 간절히 드리고 또 기도 속에서 사실 음악도 주님께서 주신 것이잖아요. 그거를 잘 활용해서 하나님께 올릴 수 있는 그런 영광의 예배를 드리고 싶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광고입니다. 교회 수리가 칠월 십육일 토요일 진행되도록 이제 예정이 되어 있어요. 이제 약속을 좀 잡았는데요. 이 교회 수리할 때 페인트, 예배당 페인트 도색을 새로 할 거고요. 또 조명을 또 고칠 겁니다. 조명이 지금도 괜찮긴 해요. 눈이 부실 정도 괜찮은데 레일 조명을 조금 더 달려고 그래요. 그래서 좀 더 앞으로 분위기가 모아지는 그런 예배를 만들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간판을 이제 바꾸려고 그래요. 지금 옛날 간판을 계속 달고 있는데 그게 좀 이제 비용이 많이 들어서 좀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좋은 회사를 만나게 돼서 요번에 이제 답니다. 어, 화요일 날 실측을 하고요. 그리고 이 주 안에 모든 작업이 끝납니다. 또 이게 교회, 우리 교회 문이 철문이죠. 그래서 누가 못 들어와요. 무서워서. <laughs> 이 문을 열면 뭐가 있을지 두려운 거야. 그래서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유리문으로 바꾸기로 했어요. 그 철문을 없앨 수는 없어요. 방화문이기 때문에 저 문을 없애면 소방법에 위반이 됩니다. 그래서 철문을 놔둔 상태에서 안의 문을 유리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배나 모임이 있을 때는 철문을 열어놓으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요번 주 수요일, 다음 주에 오시면은 예, 바뀐 것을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부탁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칠월 십육일 날 서울 남년회 청년연회에서 와서 수리를 많이 도와주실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가 저 혼자 있는 교회는 아니거든요, 사실. 예, 저 혼자 있어서는 이제 저만 나와서 하면 되는데 다른 분들이 오셔서 우리 교회 고쳐주시는데 그게 이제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없으시면 조금 뭔가 좀 뻘쭘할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잠깐 들여다보고 가시는 것도 괜찮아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좋겠고요. 예, 마지막 네 번째 광고입니다. 절기상 다음 주는 칠월 첫째 주죠. 다음 주가 절기상으로는 맥추 감사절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요, 맥추절을 따로 지키진 않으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감사절은 일 년에 한 번 추수감사절 때 몰아서 이제 하는 걸로 정하려고 해요. 사실 이거는 뭐가 이제 옳다 그르다, 지키는 게 옳다 아니면 안 지키는 게 그르다 이런 뜻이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제가 이제 목회를 하면서 생각해 봤는데 맥추절은 사실 보리를 추수할 때를 기념하는 거거든요. 근데 도시교회에서 그거를 의미를 살리기 되게 어렵고, 그렇다고 해서 진짜 뭐 성경의 오순절을 기리자고 했을 때 성령 강림절이 이미 존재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를 부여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감사가 주제라 그러면 사실 감사는 모든 예배가 주제가 돼야 돼요. 그렇다면 감사절을 좀 더 기쁘게 드리려면, 의미 있게 드리려면 일 년에 맥추절 하던 대로 그냥 맥추절, 추수감사절 두 번 하는 것보다는 추수감사절로 의미를 더 모아서 일 년의 감사를 그때 기리면서 감사하면서 예배 드리는 게 좋-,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올해는 맥추절을 지키지 않고 추수감사절에 감사절을 같이 모아서 한다. 그렇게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실험적으로 요번 올해 해보고요. 연말에 피드백을 해서 내년에 어떻게 할까 이렇게 정해보려고 합니다. 같이 기도하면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광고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교회가 지금 열 번째 예배입니다. 오늘이. 오늘 열 번째 예배인데 그동안 제가 이제 여러 가지 말씀을 메시지는 다 정했는데 사실 한 입에서 나오는 거다 보니까 비슷해요, 내용이. <laughs> 제가 쭉 들어보니까 비슷한 내용인데 우리 교회는 하나님이 제일 중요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말씀과 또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 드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 생활 캠페인을 좀 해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미션으로 매일 성경 한 장 이상씩 읽는 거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휴, 그 정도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가 않아요. <laughs> 하다 보시면 패스하는 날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뭐 제가 그 잠언 묵상 올리지 않습니까? 그거 본 걸로 퉁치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러시면 안 되고 따로 시간을 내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는 그런 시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걸 뭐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해보자, 이것도 괜찮긴 한데 그렇게까지 하고 싶진 않아요. 미션을 한번 주시고 스스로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경건 생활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